안녕하세요. 빌린다 렌트카의 사장 겸 영업 홍보 정비사무 예약 접수랑 회계를 맡고 있는 빌이에요. 여기가 오키나와현 유군 어쩌고 사무소였는데, 원래 일본에서는 리쿠운쿄코라고 부르는데, 그러니까 자동차의 등록, 관리, 그리고 정기검사 이런 걸 맡아가지고 하는 곳이에요. 여기 왜 왔냐면은 이제 이 차를 지금 일반 번호판이 달려 있는데 이제 이걸 렌트카로 이제 바꾸려고 번호판을 왔습니다. 네, 오늘부터 이 차는 렌트카가 되는 거예요. 이걸 가져가서 렌트카 번호판으로 바꾸면 되는 거예요. 네, 이 차는 이제 렌트카가 된 거고요. 그리고 지금 집에 가는 길에 지금 차 용품점에 들려가지고 ETC, 우리나라의 하이패스인데 이제 번호가 바뀌었으니까 그 정보도 이제 변경을 해야 돼가지고 지금 정보 변경을 마무리를 했어요. 어우, 이거 한 번 할 때마다 한 3만원 돈 들어가는데 그래도 안 하면 안 되니까. 사실은 이게 정보 변경을 안 해도 단말기가 사용이 돼요. 한 번 등록이 돼, 한 번 된 단말기들이면은. 이게 차가 낮아가지고 어디 도로 진입할 때 옆에 조그마한 나무라도 하나 있으면은 아무것도 안 보여. <laughs> 뒤에 차가 지금 양보해줘가지고 들어왔는데, 오늘 날씨가 정말 화창하고 좋은데, 이런 날 오픈하면은 어휴, 다 죽어요. 너무 뜨거워. 오히려 겨울이면은 이게 히터 세게 틀어놓고 패딩 입고, 오키나와는 그럴 필요는 없지만은 그렇게 하면 오히려 요 공간 요 안에는 별로 안 춥거든요. 그래서 겨울에 저기 나고야 근처에 살 때는 겨울에 많이 그러고 댕겼는데, 근데 거기도 비슷해요. 거기도 한 5월 중순 지나가면 너무 더워가지고 거의 오픈을 안 하고 다녔으니까. 밤에는, 네, 아침이나 밤에 오픈하고 다니고. 이제 놀러 오셔서 타시는 분들은 덥다고 또 오픈 안 하면 아깝잖아요. 기분도 안 나고. 네, 그래서 짧게 싹 다 그을릴 각오를 하시고 이제 오픈을 하고 다니시면 되겠죠. 이 차에 대한 자세한 이제 그 소개하는 영상은 따로 찍을 거예요. 근데 렌트카용이 아니라 아마 제 차로 다시 사게 되면은 저는 아마 다시 또 그 2세대 모델을 살 것 같아요. 그냥 2세대 수동 싼 거 또 어서 주워와서 그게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. 다 왔습니다.